그 머리를 감았던 샴푸와 몸을 닦았던 wash, body wash에 미세 플라스틱이 있고 일회용 컵에 거기도 뜨거운 물을 넣어서 미세 플라스틱을 또 먹은 거고, 거기에다가 일회용으로 만든 도시락에다가 그 식사를 하고 맥도날드에 가서 또 일회용과 그 무엇보다 그 영수증, 영수증을 만지작거릴 때 거기에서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이것도 실험을 해보니까 지수가 B 무슨 지수인데요. 아, 그 잊어버렸네요. 그 지수가 여덟 배 이상 높아진다는 거예요. 그 영수증을 만지면. 근데 그게 노폐물을 내보낸다거나 지방을 태운다거나 나의 그 자연 면역력을 높아주는, 높여주는 걸 막는 그런 어떤 그 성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 미세 플라스틱에 오픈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아무리 운동을 한다거나 아무리 내가 뭐 좋은 음식을 먹어야지 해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환경을 지키는 게 내가 나의 건강을 지키는 거다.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요. 지금 말씀드린 대로 호르몬 체계를 잘 이용해서 밤에는 숙면을 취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시고 일회용 컵이라든지 아니면은 어, 소스가 많이 들어있거나 아니면은 그 설탕이라든지 많이 정제된 이런 음식을 드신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일상화시키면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해도 체중은 빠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한 가족의 어떤 생활 패턴이 된다거나 나만의 이십사 시간의 어떤 패턴이 된다거나.